Hello, I know it's been a while. I wonder where you
앉으면 되니?
and if you think of me sometimes, 'cause you're always on my mind.
라온, 너희들 실망이야.
You know I had
왠지 아니? <laughs> 잠깐만 다시 할까? 난 중요한 거야. 나는 왜냐면 참 한번 모여서 뭉쳐서, 그지?
바닥에다가 내 옆에다 올리면 깔창 밑에니까 바닥에다 깔창 깔고 자.
다 같이 연습하는 거 자체가 되게 힘들잖아. 왜 이렇게 다들 바쁜 거니? 그것도 공부도 잘하는 건 아니잖아, 니네가. 맞잖아. 거짓말 아니잖아, 그지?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우리가 한 6개월 된 것 같은데 이 와중에 해서 한 두세 번의 공연을 했었잖아.
이상한데 내가 보니까 이게 옆에
참 연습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좀 짜증도 나고 힘도 들고 했었는데 그래도 성황리까지는 모르겠지만 잘 해줘서 무사히 잘 마쳐줬고 또 우리 개인적으로 만나서 놀 때도 그렇고, 야, 좀 하지마, 좀 왔다 갔다 좀 하지마 얘기하고 있잖아. 아, 새끼들. 아무튼 그랬는데 참 지나간 시간을 생각해보면은 난 너희들한테 너무 고마운 거지.
다들 고맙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들어가십시오.
사장님이 오셨었어? 가셨잖아. 인사를 해야지, 그지? 인사성이 발라야지, 사람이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<laughs> 다시 하면 안 돼? 아, 죽겠는데? 야, 중요한 거는 진짜 나 어색해 죽겠어, 이거 진짜. 근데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말은 너무 고맙다. 너희들 남은 해 우리 열심히 연습해서 올해 마지막 공연 한 번 남았잖아. 공연이라 생각하지 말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냥 우리들만의 파티라 생각하면서 재미있게 연습해서 마지막 한 해 잘 마무리하는 걸로 하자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건강, 그리고 너희들의 행복이잖아. 그러니까 너무 공부, 일, 취업 이런 거 너무 치우치지 말고 열심히 해서, 어차피 사회 나가면은 다 치고 받고 힘들잖아. 여기서 많이 그런 거 느끼지 않도록, 그러니까 너희들이 더 잘해서 화이팅 할 수 있는 사람, 그러면 사회에 나가도 분명히 더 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, 나는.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인연 오래오래 볼 수 있도록 노력할게, 형이, 오빠가. 그러니까 최대한 열심히 서로 잘하면서 올해 마지막 잘 마무리하도록 하고 또 내년에 또 1년 화이팅 하자고. 알겠지? 사랑한다, 라온. 화이팅.